어디 갔어? 죽은 거 아니지? 설마 1층에서 죽었겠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애덕콩.
어어.
위치상 엘리베이터 여기여야 되는데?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제가 계속 말 걸어서 혁쿤인가 했어. 여기 열어놨어요. 맞췄어, 맞췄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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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여기야! 이쪽이야! <laughs> 나이스! 아! 해냈다, 해냈다, 해냈다. 그런 거 아닐까요? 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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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 타, 그냥 차 타!
뛰어라고?
밴을 수리하래, 밴을 수리하래!
우리 하라고?
타이어랑 가스! 나 기름 넣었어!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찾아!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나 꼈어!
어?
두 개 꼈어!
타이어가 더 어딨어?
더 필요해? 타이어가?
어디야, 타이어가?
어, 됐다, 됐다. 탈출하래, 탈출하래! 어떻게 탈출해? 어떻게 타? 어떻게 타는데?
누가 이거? 어떻게 타야 돼?
어떻게 타냐고!
어떻게 타냐고!
<laughs> 잠시만. 아, 뭐야, 스토리야, 스토리. <laughs>
아, 자동으로 타시는 거네. <laughs> 아? <laughs> 살았다.
해냈다.
시동고!
해냈다. 빨리, 빨리 혁쿤 밟아요!
시동이 안 걸려! 그렇지!
아세토! 아세토가 나오는 것처럼 밟아!
잠깐만. 빨리 올려!
차가 심장이 안 뛰어! 안 돼! 제발! 타이어! <laughs> 재밌었다.
두 개쯤이구나.
자, 유튜브 친구들 바이소이다. 오늘 재밌게 봤으면
아, 모두 모두 이파이서이다. 너무 즐거웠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한번 부탁소이다. Thank you소이다.
<laughs> 야, 나 차 안 타질 대 진짜.
<laughs> 나도.
<laughs> 아, 이게 뒤에서 문을 두드리고 있잖아.
아, 저도요, 진짜. 그니깐요. 와. 근데 웃긴 거 뭔지 알아?
개재밌었다.
그 타이어 꼈어? 타이어 끼긴 꼈어?
자네가 낀 거 아니야?
타이어랑 가스 내가 다 꼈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아, 내가 고른 타이어들은 다 가짜더라고.
<laughs> 아, 가짜를 잘 선별해줬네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또 이제 <laughs> 가짜 처리 해줬네. 가짜 처리.
아, 근데 재밌었다, 진짜.
게임 해볼까? 어?
아, 이거구나.
이거 공중묘기 마니아 점수 줘요. 아, 한 바퀴 돌고 해야 돼요. 진짜 못한다.
조작감 쉽지 않은데? 한 번 하니까 실행이 안 돼.
봄버맨.
Two player 있다.
그러게요?
이쪽으로 와봐. 이거 two player.
같이 골라줘요? 됐어요?
플레이어 골라봐.
돼요?
하는 중.
아, 개못하쥬? <laughs> 쇼? 쇼? 어, <laughs> 말도 안 돼.
야, 한 번 하니까 너무 못하는구만.
잠시만. 잠시만.
야, 완전 허접소이다.
No no no. 게임 안 끝났쥬? 아,
결말이 보이는데?
No no no. 끝까지 해봐야 되죠? <laughs> 잠시만, 한 판만 더.
뭘 해봐야 된다는 거야?
잠시만, 한 판만 더.
해봐야 되는 게 맞아?
나가줬다. 아. 혁쿤 이 키 눌러보세요.
안 속네.
<laughs> 침착하게 최종 위치만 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오케이. 아직 역전의 기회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지금부터 집중합니다.
감 잡았지 이제. <laughs> 오케이.
1대1, 1대1, 1대1.
오케이. 딱 이 사선으로 치면은 치기 힘들지. 딱 빼용 떼용 틈새로 쏙.
얘도 그 게트워크 해봤나?
아, 해봤습니다.
좀 어때?
할만하던데요?
깼어?
깨지는 못했어요.
아, 그렇구나.
저 그거 한 달 전에 했었거든. 처음 나왔을 때 유행하기 전에.
한 달 전에 했다고?
예.
아,
그때 그냥 부서장까지만 하다가 그냥 아 뭐야 이거 하고 껐어요.
아, 근데 좀 어려워 보이긴 하던데.
해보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 근데 맘만 먹고는 않아? 이거 나름 막 날 잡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쵸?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한 열 몇 대 시간 하더라고, 엔딩까지. 근데 그게 생각보다 그 감속과 코너링을 되게 중요시하는 게임이라 레이싱을 속도감을 좋아한다면 하지 않을까요?
음. 예, 그거 무슨 마우스로 방향 조정할 수도 있다던데. 그럼 좀 할만하려나?
아, 그 마우스 쳐다보는 쪽으로 좀 꺾이기도 해요. 실제로 해보면.
음. 하!
그냥 그 방향키로 해도 충분하긴 한데.
어, 뭐야? 맞아, 이렇게 되는구나.
화면 어두워져요. 이렇게.
근데 이거도 생각보다 더 재밌었다. 처음에 되게 헤맸는데, 야, 알고 보니까 되게 빨리 하는 그런.
우리 발전기 찾는 게 좀 <laughs> 걸렸지.
아니, 무슨, <laughs> 야, 불 꺼놓고, 어? 야, 공중에서 부딪혔어. 불 꺼놓고 그렇게 천으로 덮어두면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그니까 자세히 봐서 찾았잖아. 아, 저 근데 다 디코.
어?
이제 디코로 말해도 되죠.
너 디코로 말하자. 음?
나 추천하고 싶은 게임 오늘 찾았잖아.
넌 그래서 뭐야?
<laughs> 아, 이거 진짜 근데 재밌어 보여요. 진짜 재밌어 보여요.
아니, 뭔데?
아,
이 뭔데 그렇게 뜸을 들여?
기디 보이소? 아, 기도 보이소가 아닌데 뭐지? 아, 소이다. 기디 소이다.
어?
아, 링크 보냈어. 아, 이거 재밌어 보이지?
링크를 보냈다고?
스팀 게임인데, 이거 진짜 재밌어 보여요. 봐보세요.